경상북도 공무원들은 지난 칠 일 안정적인 헌혈 수급을 위해 헌혈을 했습니다. 헌혈은 보건복지부 안전채혈 대책에 따라 채혈 인력 및 헌혈자를 대상으로 여행력 확인, 체온 측정, 손소독, 헌혈버스 소독과 환기하고 실시됐습니다. 이철우 지사는 헌혈버스를 직접 방문해 관계자를 격려하고 헌혈운동에 참여해 헌혈 문화에 대한 인식 전환과 확산운동을 몸소 실천했습니다. 대한적십자사 혈액관리본부에 따르면 지난 이월 삼 일 기준 혈액 보유량은 삼 점 칠 일분으로 적정 혈액 보유량인 오 일분 이하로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는 매년 상반기에 헌혈운동을 지속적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에는 도내 시군 공직자들과 함께 천구백구십육 명이 참여하며 혈액 수급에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경북도와 시군은 사랑의 헌혈운동 추진을 통해 경북 지역의 헌혈 문화 확산에 동참할 계획입니다. 헌혈자에게는 헌혈증서, 무료 혈액검사, 기념품 등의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세명일보티비의 이지윤 기자입니다.